이번 주 이슈입니다.
네.
사실 사건 얘기로 시작하면 흥미를 끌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사건을 의뢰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정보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음, 음, 음,
여러분들 수사권 조정이 돼서요. 올해 2021년 1월 1일부터는 고소하는 것도 좀 바뀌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모든 이제 수사 고소 고발 접건요. 경찰서에 가셔서 하시면 됩니다.
예외가 있기는 해요. 이제 검찰에서 할 수 있는 6대 범죄가 있어요.
네. 네.
그 6대 범죄는 검찰에 접수해도 상관이 없는데 아마 일상생활에서 우리 국민들이 일반적으로 고소할 건이라든지 고발할 건은 아마 거의 모든 사건은 경찰로 이제 접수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네.
검사가 직접 수사할 수 있는 그 범죄가 정해졌어요.
네.
이제 그거는 검사는 그것만 수사할 수 있어요. 즉 말하면 이런 겁니다. 검사가 직접 수사가 가능한 거는 이 검찰청법 제4조 검사의 직무 범위에 들어가는데 4조 1항이에요.
네.
부패범죄.
네.
부패범죄도 일반적으로 한 3천만 원 이상에서 한 5천만 원까지, 3천에서 5천 정도 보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제범죄, 이제 대다수 이거 특가법상의 이제 사기, 횡령 뭐 이런 거 등등 한 5억 이상.
사기. 네.
그 다음에 이제 조세포탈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것도 연간 5억 이상 정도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거의 기업 수준이죠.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공직자 범죄, 예, 공무원 비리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하죠.
네.
그 다음에 선거 범죄, 그리고 이제 방위사업 범죄, 그 다음에 대형 참사 같은 거, 이런 거 등등은 이제 검찰에서 수사를 할 수 있고요.
네.
하나 더 이제 포함시킨다면 검찰에서 할 수 있는 게 경찰 공무원 범죄. 예, 경찰의 어떤 경찰 공무원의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거에 대한 수사는 이제 검찰에서 하게 되죠.
맞습니다.
경찰 거를 경찰 스스로 하면 안 되니까.
네.
그래서 이제 는 거니까 지금 조금 전에 제가 설명드린 그 이외에 이제 모든 사건 고소 고발 이거는 경찰이 이제 수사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검찰이 할 수 없어요.
네. 그래서 과거에는 검찰에서도 고소가 접수가 됐고 경찰에서도 고소가 접수된 게 대부분의 범죄였는데요.
음, 음, 그렇죠.
이제 만약에 이 6대 범죄에 해당이 안 되는 범죄를 검찰에 가서 하시면 아마 검찰에서 따로 경찰서로 가라고 아마
음, 음,
조언을 한다고 해야 되나요? 얘기를 할 거예요.
음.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과거에는 검찰에 했어도 경찰에 지시를 해서 내려서 수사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지금은 아예 경찰로 다시 가서 해야 되는 경우라고 하더라고요.
나는 그래도 여기 검찰에다가 제출하겠습니다. 그럼 받아가지고 경찰로 이첩해요. 그러니까 괜히 시간만 끄는 겁니다.
네, 이거 전자로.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아예 애초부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6개 범죄.
음.
그 범죄 이외의 사건은 아예 처음부터 이제 경찰서로 갖다 접수시켜야지 될 겁니다. 여기 하나만 더 할게요.
네. 네.
아까 부패범죄 얘기하면서 뇌물수수죄 같은 거 이제 뇌물 합계액이 3천만 원 이상일 때 3천, 그다음에 알선수재 같은 거 있죠.
천, 네.
몰래 뇌물 주는 거. 뇌물 알선하고 알선수재라든지 변호사법 위반 이런 거는 또 정치자금법 위반 이런 거는 5천만 원 이렇게 정해져 있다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나머지 경제범죄는 5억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 중에 되게 이제 수사권도 경찰에 갔지만 수사 종결권도 사실 경찰에게 갔기 때문에 이제 검찰에서는 기소만 담당을 한다는 거죠.
음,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사가 종료가 됐다. 만약에 여기서 자체 종결을 한 경우 내가 이의가 있을 때가 있잖아요.
음,
옛날엔 검찰에 넘어갔기 때문에 두 번 정도의 어떻게 보면 수사 종결이 이루어진다고 본다면 지금은 현재 경찰에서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내가 경찰이 수사 종결을 한 것에 대해서 불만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끝인가?
음,
아닙니다. 검찰에 한 차례 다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이게 이제 경찰이 수사를 자기들이 하잖아요.
네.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아 이게 기소할 거리가 안 된다고 생각되면 이제 그 불송치예요.
음,
검찰 불송치.
맞아요. 네.
경찰 자체 내에서 끝내는 거예요.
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의가 있다고 판단이 되면 검찰에다가 이의 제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검찰이 그걸 받아가지고 경찰한테 1차 보완 수사를 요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 부분 좀 한번 따져보면 될 것 같고요.
네. 그걸 90일 안에 이제 검찰이 다시 재검토를 해서 경찰한테 재수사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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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것은 한 차례 가능하다라는 거 여러분 유의 깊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경찰이 할 수 있는 게 이제 예전에 했던 것처럼 기소중지 비슷한 거예요.
아, 네네네.
수사 중지 결정을 경찰이 할 수 있어요.
네.
이제 참고인이나 피의자를 조사하다 보니까 아, 이제 이 사람이 어디로 행방불명돼 있고 뭐 그러니까 이건 기소중지 이른바 얘기하는 수사중지를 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기소중지하고 수사중지가 거의 비슷한 맥락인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도 이제 이 통지를 해주도록 돼 있어요.
네.
고소한 사람한테 이렇게 당신 사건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보니까 이 사람이 행방불명이고 뭐 이래서 지금 수사 일단 중지 결정합니다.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이거 통지를 해줘요.
네.
그걸 받고 그거 관련돼서 좀 이의가 있을 경우에는 또 검사한테 신고 한번, 검사한테 한번 또 요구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내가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예전에는 경찰에서 수사를 해가지고 검찰한테 반드시 넘겼어요.
네.
무슨 사건이건 반드시 넘겨. 이를테면 무혐의 처분을 내려도 경찰이 무혐의 처분을 내리는 게 아니에요.
네.
경찰은 처분을 내릴 수 있는 기관이 아닙니다.
네.
경찰은 무혐의 처분 의견이에요.
음.
그 의견서를 만들어서 검사한테 보내는 거예요. 그럼 최종적으로 그 당시에 형사소송법에서는 검사가 그걸 읽어보고, 아, 검찰이 경찰에서 이건 무혐의라고 올라왔는데 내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 확실히 무혐의 거리야.
음.
그래서 무혐의로 최종 결정 내는 게 이제 예전 시스템이에요.
네.
근데 지금은 경찰에서 검사 거를 자른다는 거예요.
음.
검사 거 없이 경찰에서 수사 충분히 한 다음에 아, 이건 혐의가 없다고 판단되면 경찰에서 수사를 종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종결을 해도 그 종결한 그 어떤 기록 같은 거는 검사한테 보내주도록 돼 있어요.
아, 네.
송부하도록 돼 있어요. 그럼 검사가 그걸 받긴 받아요.
네. 네.
그건 경찰에서 결정한 거를 검사한테 왜 보내겠습니까?
기소.
검사가 한번 보고 이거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면 보완조사라든지 이런 거를 요구하도록 하고자 하는 의미에서 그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약간의 통제죠, 그것도.
네.
그리고 또 고소를 했던 그 민원인 입장에서는 경찰에서 종결하는 게 이거 안 맞다고 판단되면 이제 그 서류가 검사한테 다 넘어갔을 거 아니에요.
이의 신청. 네. 네.
검사한테 쫓아가는 거예요. 지금 경찰에서 무혐의라고 해갖고 당신한테 지금 넘겨준 그 서류 중에 내 사건이 요런 게 있는데 이거 나한테 너무 억울하다. 다시 한번 살펴달라. 그럼 검사가 읽어봐요.
네.
읽어보고 아, 이거는 이분이 얘기하는 게 말이 안 돼.
음.
그러면 이제 설득을 하겠죠.
음.
이거는 경찰에서 올라온 서류가 잘못된 게 아닙니다.
음.
이건 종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고 설명하겠죠.
네.
그런데 검사가 봐도 조금 이상하다고 판단이 되면 경찰한테 보완 수사를 요구하면서 내려보낼 수가 있어요. 일요일 안에서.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수사 종결권이 경찰에서 생겼기 때문에 여러 번 참고인 조사를 받아야 되거나 뭐 여러 번 뭐 검찰에 가서도 증언을 해야 되고 경찰에서도 수사 증언을 해야 됐던 게 이제 간소화가 된 건 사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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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우리가 수사 종결권을 경찰이 갖기 때문에 너무 모니터링 효과가 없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것 때문에 보완된 것이 바로 이의 신청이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의 신청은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시지 않을 때는 자연스럽게 경찰의 수사 종결로 정리가 돼버리기 때문에 내가 이 수사에 이의가 있으면 꼭 이의 신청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음. 일장일단이 있는 겁니다.
음.
어차피 그 죄가 안 되는 사안을 이라고 하더라도 경찰에서 조사해 봤더니 죄가 안 되는 사안인데 예전에는 반드시 검찰로 다시 그 사건을 넘겨서 검사가 한번 다시 불러다 또 조사를 했어요.
또 조사를 했어요. 죄도 안 되는 사건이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무혐의 결정을 내린 이중조사의 어떤 폐해가 있었어요. 이제 수사 경제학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봤었던 거죠.
네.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이 생략된 반면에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경찰에서 한 번에 딱 끝나버리고 본인이 그냥 수긍하고 이의신청 안 해버리면 그걸로 끝나기 때문에 보완장치가 하나 사라졌다는 개념은 있어요. 그러니까 즉 말하면 그렇다고 해서 보완장치가 아주 사라진 건 아니잖아요.
네.
경찰에다가 고소장을 냈더니 무혐의라고 경찰에서 나한테 연락이 왔어. 나는 도저히 수긍할 수 없어. 그러면 검찰에다가 이의 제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실제로는 바뀐 게 없어요. 사실은 바뀐 게 없어요. 어떤 면에서 보면. 예, 바뀐 건 사실 없어요. 그런데 이제 종결권이 경찰의 수사의 종결권이 경찰에 주어졌다 하는 그 개념만 좀 이제 바뀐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저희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아까 제가 불러드린 검찰에서 취급할 수 있는 6개 범죄 이외에 앞으로는 모든 사건은 빨리 경찰서로 경찰서로 고소고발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예.
검찰에도 해도 되지만 이첩되려면 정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요. 가장 신속한 건 경찰에 하시는 게 좋고요. 또 이 사건 자체에 대해서 수사 종결에 불만이 있다면 이의 신청을 검찰에 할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찰에는 이제 아마 오늘 이후부터는 검찰에는 6개, 6대 범죄 검찰에서 취급할 수 있는 6대 범죄 빼고 고소장 가지고 가면 반려할 겁니다.
네.
경찰로 가지고 가도록 반려할 거기 때문에 예, 헛걸음 하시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안 넣는 게 좋습니다.
네.
우편으로 고소장 넣어도 반려돼요. 그러면 시간만 오래 걸려요.
네.
예, 그거 새해 바뀌었다는 거 한번 유념하시라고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네. 교수님, 참 믿을 사람 하나 없다라는 말이 세상 살면서 가장 어떻게 보면 슬픈 말인 것 같아요.
예. 믿을 사람이 없다.
네.
세상에 믿을 사람 없다. 이게 진리이면서 참 슬픈 말이에요. 그죠?
네. 근데 진짜 사건 사고를 보면 교수님이나 저나 더 잘 알잖아요.
맞아요.
믿었던 사람한테 당하는 게 사기인 거고, 믿었었기 때문에 내가 범죄 피해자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래도 그 사건 되게 참 많이 다뤘지만 이번 사건은 정말 와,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히죠?
네. 친한 언니가 약 먹여서 남친이 성폭행하게 만들었던 동생.
이거 완전히 참나 이게 무슨 드라마도 이런 건 안 나오지 진짜.
드라마 이거 너무 선정적이고.
이거 영화도 이런 소재는 잘 안 나와요, 그죠?
네.
이게 지난해 11월 22일 날 새벽에 경남 김해에 있는 한 술집에서 이제 시작이 돼요.
네. 네.
여성 두 명이 술잔을 이제 먹으면서 한참 화기애애하게 이제 대화 중인 거예요.
음. 네.
봤더니 이 두 사람은 어떤 관계예요? 그럼 이 두 사람은 친구가 아니더라고요.
아, 네. 친구간이 아니라 네.
2살 차이 나요.
언니 동생인데 양쪽의 부모님들이 서로 사귀어요.
어. 그러니까
어.
이제 둘이 술 먹는 우리 둘인데 이를테면 우리 어머니하고 자기 아버지가 지금 연인 관계니까 우리는 자동으로 그러면 우리도 두 사람이 결혼하면 자매가 되는 거네.
네. 네. 근데 이게 네, 아주 오래전부터 서로 두 분이 서로 사귀는 관계여서 진짜 언니 동생처럼 형제처럼 이렇게 아주 친한 사이였던 거예요.
이를테면 어, 음, 음. 그럼 2살 더 많은 언니의 아버지하고 그 다음에 그 동생의 어머니하고 2살 어린 이렇게 이제 두 사람이 부모가 사귀는 거고 얘네들은 그러니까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둘이 사귀고 있으니까 뭐 그냥 자매 비슷하게 서로 친해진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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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둘이 앉아서 도란도란 지금 얘기하면서 술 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예, 좋습니다. 지금 술 먹고 있어요.
네, 술 먹고 있는데 2살 어린 동생이 언니한테 "아, 언니 술 너무 많이 마신 것 같다.
음, 음. 내가 이제 해갈해갈 하니까 언니가
예, 언니 이거 술 깨는 약이야. 한번 먹어봐."
어, 어,
그러면서 숙취 해소 음료하고 알약 몇 개를 딱 줬대요.
어, 어.
그러니까 언니는 당연히 어우 너무 고마워 하면서 이제 그 알약하고 숙취 해소 음료를 먹은 거죠.
그러면 이제 그게 뭐 문제 되죠? <laughs>
그런데 이제 30분 정도 더 근데 얘기를 나누다가 갑자기 숙취 해소가 되는 게 아니라 언니는 더 더 어지러운 거예요.
음, 음. 어지러움만 더해진다.
네. 그러면서 "언니 어지러워?
음,
그럼 우리 모텔 가자. 저 가서 좀 쉬어야 되겠다."
음, 음.
라고 생각해서 언니를 모텔로 데리고 가는데요.
동생이, 음.
네. 여기서부터 비극이 또 시작이 됩니다.
언니는 이제 그 모텔 그 가서 침대에 눕자마자 의식을 잃어버렸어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약에 문제가 있는 건 이제 쉽게 얘기해서 좋습니다. 그래 의식을 잃었어요.
네.
잃었는데 자 이런 것까지는 또 그렇다 쳐요. 음,
네. 근데 아까 교수님도 말씀하셨듯이 "그럼 문제가 있네, 이 약에."
음, 음.
라고 했는데
그 약이 무슨 약이에요?
이게 마약 성분이 든 수면제입니다.
언니한테 마약 성분이 들어있는 수면제를 숙취해소제라고 그러면서 준 거네, 동생이.
네.
그럼 이유가 있겠죠. 예, 이유가 있겠죠.
네. 이 범행은요, 동생의 전 남자친구 머리에서 나온 건데요.
음, 네.
야, 내가 너네 언니랑 좀 자고 싶다.
음.
하야, 그야 말대로 성폭행이죠. 그러면서 그 약까지 구해줘서 언니를 먹여라 라고 하는 이 범행을 꾸민 거예요.
결론은 이제 보니까 이거네.
이 동생의 남자친구라는 놈이 15살이 남았대, 15살. 그럼 나이도 많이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 그런 놈이 동생한테 자기 애인이죠, 어떻게 보면 사귀는 사람이니까 애인한테 야, 네 언니까지 포함시켜서 쓰리섬 하자.
아, 나 그걸 안 하고 싶었는데 그 얘기를.
어? 아, 이거는 여기 이걸 설명 안 하고는 얘기거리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아니, 단순히 이건 안 되잖아요.
아, 네.
내가 둘이 사귀고 있는데 네 언니 약 좀 먹여, 나 네 언니 성폭행하고 싶어 그런다고 승낙하는 바보는 이 세상에 없잖아요.
네.
사귀는 사이 애인끼리인데. 그러니까 그건 아니지. 요 놈이 한 거는, 그러니까 이것들이 내가 볼 때 이 성 관련된 거, 거기에서 또라이들끼리 그 둘이 만났던 거예요.
근데 저는
속된 말로 둘이.
근데 저는 쓰리썸을 한다는 것도 이 제안을 받아들이는 이 동생도
구역질나요, 구역질나. 응. 그러니까 똑같, 그러니까 내가 또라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걸 제안하는 남자 새끼, 15살이나 더 처먹은 남자 새끼나 그 제안을 받고 자기 언니한테 몰래 약 먹여가지고 침대로 끌고 가는 그 동생이나 그 둘 다 악만해지는 또라이 아닙니까, 그거? 어?
그러면서 이제 언니랑 동생의 술자리를 갖는 동안에도 계속 이 동생은 전 남자친구하고 전화하면서 범행을 계속, 네, 네,
전 남자친구예요? 전이에요? 아, 현재 남자친구가 아니에요?
네, 전 남자친구인데도 이래요, 교수님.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네, 이거.
그래서 전 남자친구한테 계속 수시로 보고하면서 서로 상의를 했다는 거예요. 야, 약을 으깨서 술에 타서 먹여. 조금만 먹이면 그냥 가. 하면서 전화로 지시를 하고 또 여자는 그걸, 동생은 그걸 또 수행을 하고.
남자 새끼가. 그리고 이제 모텔에 가자마자 이제 언니가 정신 잃어가지고 의식을 잃으니까 이제 거기 모텔에서 그 남자 새끼한테 전화하죠.
네.
객실 위치 같은 거 다 알려주고. 그러니까 그 남자 새끼가 들어왔죠.
네.
근데 이 남자 놈은 처음에는 막상 그렇게 해놓고 범행을 좀 망설였다면서요.
네.
처음에는 그 남자 새끼는.
근데 이때 아니야, 나 쓰리썸 하고 싶어 그러면서 이 남자를 부추겼던 게 바로 이 동생입니다.
이제 아유, 토가 나올 것 같아. 그 여자애는 내가. 아유.
아, 그러니까 이 여성은, 언니 여성은 약에 취해서 저항하지도 제대로 못하고요. 아,
성폭행 당한 거지, 뭐, 그건.
그러니까요.
응? 그냥 명백히 성폭행 당한 거지.
교수님, 여기서 제가 진짜 더 화가 나는 거 이걸 또 촬영했대요.
응? <laughs> 그 성폭행 장면을 휴대전화로 또 촬영까지 했어요.
네, 촬영까지 했답니다.
예, 사람 아니네요, 이것들 어차피. 예? 그러면 성폭력 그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뭐 이제 카메라 등 촬영죄도 추가가 되겠네요.
네. 근데 저는 아우, 이 형량 보고 나 또 화났네. 이게 근데 또 피해자분이 합의를 해줬대요.
에이, 이걸 왜 합의를 해줘, 이거.
아마 뭐 또 이제 주변에 영향이 있었겠죠.
그렇겠죠. 엄마와 각각 엄마와 아버지가 사귀는 사이고 뭐 근데 그래도 그렇지. 하여튼 좋습니다. 뭐 합의 어떤 사유에서 했는지 모르지만 그래서 징역이 남자 새끼 6년, 그 동생이라는 여자의 3년.
네.
근데 왜 그 여자애는 3년 줘요?
아, 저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똑같이 주려면 걔도 진짜 나쁜 년인데 그것도 그 나쁜 년인데 그것도 똑같이 6년 주던지.
오히려 더 적극적인, 네.
그리고 6년도 너무 싸요 이거.
아까,
어?
나는, 저 이래서 더 기분이 나빠요.
이게 무슨 짓이야 이게. 무슨 진짜 나쁜 년인데 왜 그걸 3년밖에 안 줘? 1심 재판부가 이렇게 얘기했네. 연인 관계에 있던 이 동생에게 범행에 가담할 것을 요구하고 구체적으로 지시했다. 이게 이제 남자 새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니 전 남자친구라는데 뭐 범행에 가담할 걸 요구한다고 그래서 지금 응합니까?
네.
어린애예요? 그리고 뭐 구체적으로 지시한다고 다른 게 이건 지가 의도가 있으니까 한 거지.
맞아요.
아, 그리고 막상 하려고 그럴 때는 또 남자가 망설일 때 또 그 동생이라는 그 나쁜 년이 지가 하고 싶다고 지랄했다면서요.
그리고 일단 피해자와의 관계에서 이 동생은 훨씬 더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오랫동안 자매처럼 진짜 지낸 친분이 있는데 이걸 범행에 이용한 거잖아요.
음,
그래서 재판부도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피해자한테 정신적인 충격과 배신감을 줬고 비정상적인 성행위에 참여하면서 피해자의 신체를 촬영하며 수치심도 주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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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3년이요?
네, 근데 이들 또 항소 제기했습니다. 형량 무겁습니다 하고.
음. 항소 제기했죠. 이런 것들이 뻔뻔한 것들은 항소 제기 반드시 하죠. 그것도 많이 줬다고.
네.
이 남자 새끼는 그랬네요. 피해자가 피고인들의 행동이나 말을 기억하고 있는 점 등에 비추어 볼 때 일시적으로 정신을 잃었다고 보기 어렵다. <laughs> 그리고 일시적으로 잃었다고 하더라도 술에 취해서 잠이 든 것에 불과하다. 그래서 수면제 영향으로 상해에 이른 거라고 할 수 없다. 이렇게 떠들었어요.
그렇지만 네.
내 생각은 그 두 연놈을 한번 그 약을 똑같은 용량으로 술에 타가지고 똑같이 처먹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그 결과가 나오는지.
어쨌든 이 피해자가 끼어있는 게 안 끼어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것도 중요하지도 않은 뿐더러.
이들이 약을 먹인 게 중요한 거고.
아, 이런 인간들도 있네요. 아유.
그래서 그 재판부는요, 2심에서도 역시 항소 기각하면서 원심 유지했습니다.
그럼 6년, 3년?
네.
3년이 너무 억울해요. 똑같이 6년을 주던지. 에?
아, 가서 진짜, 교도소 가서 엄청 아주 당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맞아요. 이런 살다 보니까 진짜 이런 쓰레기들도 살고 있네요. 우리 주변에서.
아, 저 진짜 이 기사 읽다가 문득 교수님, 아, 나 이거 누구랑 같이 술 먹을 수 있으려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에? 예.
숙취해소 약 먹지 마.
<laughs>
내가 주는 거 빼고는 먹지 마.
저 종종 먹다 보면 사다 주거나 약을 진짜 주는 <laughs> 본인이 있어요.
아니야, 그냥 본인이 사 먹어. 본인이 사 먹고 절대로 먹지 마. 나는 우리 식구들 먹으면 내가 꼭 사다 주는데. 근데 나는 그거 뻔한 거 사다 주는데 물약 그 이름 난 거 그거 있잖아.
아, 아, 예, 예, 예.
숙취해소제. 그거에다가 알약 그 이름 난 거 그거 이외에 먹더라도 그렇게 딱 정해진 거 있잖아.
음.
우리가 다 아는 거. 그 이외에 무슨 알약을 줘서 이게 그렇게 숙취에 좋대 하고 주는 거 이런 거 잘못 먹으면 큰일 날 수도 있겠어요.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선의에서 주는 것들을 이제는 의심해야 된다라는 게,
<laughs> 아니 그렇게까지 살벌한 세상은 아니에요. 이런 쓰레기들이 그냥 정말 몇만 년 만에 한두 마리씩 생겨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네.
이것들한테는 한 명, 두 명도 하기 싫래.
응.
예. 그냥 한 마리, 두 마리 하고 싶어요, 진짜.
그러니까 이런 기사가, 그쵸.
예.
그러니까 이런 기사가 나는 거겠죠.
예, 쓰레기들.
네.
예. 아주 교도소 가서 엄청 고통받기를 바랍니다. 동부구치소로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둘 다. 동부구치소로 보내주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
네.